안녕하세요, 크립토피아입니다. 스타워즈라는 영화에서 반드시 필요한 힘을 주는 카이버 크리스탈처럼 암호화폐 세상에서 그와 같은 역할을 목표로 하는 코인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코린이나 이리바빠 정보력이 모자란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크립토피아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같이 참여하셔서 지금같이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면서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는 탈중앙화 거래소 기능을 구현하여 신용검증 없는 탈중앙 환전과 결제 서비스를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인데, 이용자와 기업은 안정적으로 디지털 자산 및 토큰을 교환할 수 있고, 개발자들은 카이버 네트워크의 프로토콜을 활용하여 즉각적인 토큰 교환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디앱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카이버 네트워크 크리스탈은 카이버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으로 수수료나 거버넌스 권한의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죠. 이러한 카이버 네트워크는 기술적 특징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첫째는 카이버 네트워크는 사용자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토큰 스왑, 이자 지급 등의 디파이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디지털 자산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이버 네트워크는 카이버 네트워크 크리스탈 케이엔씨 보유자들에게 인센티브 시스템을 결정해 주도적인 역할을 부여하여서 네트워크상의 수익을 보유자들에게 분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카이버 네트워크는 현재 디앱 생태계 전체에 필요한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해 관련 인프라를 조성하고 있고요. 블록체인 기반 앱들이 기존 고유 프로토콜과 쉽게 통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에 따르면은 향후 카이버 네트워크는 누구나 디지털 자산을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전망이 되는 코인이죠. 뭐 더 알려드릴 순 있지만 내용이 좀 루즈해질 수 있으니까 이 카이버 네트워크가 이런 성능이고 이런 특징을 가진 코인이다, 이 정도까지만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카이버 네트워크가 왜 이렇게 최근 들어서 급상승을 했는지 최신 이슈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공식 트위터에 아발란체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이렇게 밝혔네요. 내용을 좀 간략해서 해석을 해보면은 카이버 네트워크는 디파이를 더 쉽고 저렴하고 빠르고 안전하게 만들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항상 사용자를 먼저 생각하겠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카이버 네트워크는 에이벡스와 에스에이벡스의 스왑을 지원한다는 설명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투자자를 위해서 너무 좋다, 이렇게 언급까지 했네요. 최근 상승 이유는 이러한 파트너십 발표도 있겠지만 뭐 이거 하나만으로 상승하기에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뭐 엄청난 거래소에 뭐 상장이 된 것도 아니고 이미 다 상장이 돼 있는 상태고, 아발란체와의 파트너십으로만 상승하기에는 좀 호재거리가 약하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최근 상승 이유가 뭐 다른 것도 있나 하고 찾아보니까 딱히 뭐 상승 요인이 될 만한 것들은 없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제가 요 며칠 코인들의 설명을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단순한 호재밖에 없고 급상승하는 코인들은 의심을 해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최근 이런 패턴을 자주 보셨으니까. 그래서 제가 코인의 정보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코인 마켓캡에 카이버 네트워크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현재 시총은 일조 미만입니다. 보이시죠? 구천억이고 사실 뭐 별다른 호재도 없었고 보니까 거래량이 이십사 시간 동안 폭발적인 수준이었네요. 그래서 이런 정황만 봤을 때는 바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바로 세력들이 작업을 치고 있을 수 있다는 가설이죠. 그래서 현재 카이버 네트워크가 거래되는 시장을 보면은 업비트가 일 위, 그 다음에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등이 있습니다. 뭐 거래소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업비트가 거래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아, 이게 한국식 김치 세력 코인이다 라는 게 감이 확 오게 되는 거죠. 애초에 인지도 없고 시총 또한 작은 코인은 세력이 작업을 해주지 않는 이상은 크게 오를 수가 없는 코인입니다. 이 세력의 작업질이 마냥 나쁘다라는 것이 아닌 투자자로서 투자를 하실 때 조심하시길 바래서 하는 말씀입니다. 뭐 제가 볼 때는 카이버 네트워크는 몰리게 되면은 최소 이 년은 들고 가야 될 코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태까지 큰 인지도가 없던 코인이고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게 너무 훤히 보이는 코인이다 보니까 한번 물리시면은 제가 아까 방금 말한 대로 일에서 이 년은 오르지도 못할 코인 같네요. 뭐 불장이라면 모를까 현재 대다수 알트코인들이 떨어지고 있는 시기인데 단순히 아발란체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런 상승을 보여줬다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는 거고, 내 피 같은 돈을 코인판에서 불리고 싶다면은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이 코인의 전망을 보고 진짜로 십 년 뒤에도 살아남을 코인이다 싶은 그런 암호화폐에게 투자를 해주는 게 내 자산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무엇이 살아남을지 또 무슨 악재가 터질지는 뭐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지만 이렇게 세력들이 올려주는 코인은 정말 뭐 도박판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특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다른 유튜버들은 카이버 네트워크를 보고 지금이 기회다, 지금 올라타라, 만원 간다 하는데 진짜 웨이브꼴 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웨이브는 그래도 전쟁 이슈가 있어서 한 번이라도 최소 두 번이라도 이렇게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차트를 가지고 있지만 얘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웬만해서는 아예 건들지도 마시고 쳐다도 안 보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카이버 네트워크의 한 줄 요약. 투기하실 것만 사시고 투자를 할 것만 다른 코인을 알아보자. 이상 이 세력들이 가지고 놀고 있는 카이버 네트워크의 정보와 이슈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크립토피아는 언제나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